안녕해야지, 안녕.
이거 천천히 찍어야겠다. 아, 근데 어우,
마이크 차볼게요?
안 들리는 것 같아. 마이크를 차야 될 것 같더라고. 전부 다.
요새.
안 떨어지겠다. 안으로 안 보이게.
그거. 양쪽 두 개 다 잡혔지?
아, 잡히는구나.
어.
오, 대박.
때마침 형이 하얀 거 차고 왔네? <laughs> 아니, 하얀 옷을 입고 왔네.
음.
난 검은 옷을 입고 오고.
음.
아니. 쏘리? 한 번만 찍어.
가까이 해줘. 야, 치앙마이 고층 건물이 하나도 없네, 진짜로. 어, 전부 다 단층이야, 건물들이. 평화로 보인다, 그냥 보기만 해도.
맞아?
어.
엄청 작아요, 공항이. 짐 찾는 데가 두 개밖에 없어.
이거 좀, 그 뭐냐, 좀 정감 있네. 공항 갔을 때, 한 20년 전에 돈무항 공항 갔을 때랑 또 똑같은 것 같아.
공항은 안 가봤어.
돈무항도 가면은 저 다 색깔이 저런 색깔이. 그러니까 옛날 UC의 옛날 간판에.
옛날 거.
진짜 옛날, 옛날, 진짜 옛날 공항이네.
지금 택시 부를 거?
택시 타고 와야지. 일단 나가자. 시간 많으니까.
택시 150밧이야?
이게 다 인가. 담배 피는 데가 어딨지? 야, 저기. 이야. 바닥에 신문지도 깔아놓고.
역시 차를 많이 아끼죠?
근데 이 나라는 차를 우리나라처럼 소모품이 아니고 그냥 진짜로 그냥 집처럼 그냥 재산이라고 생각한대. 중고차 가격도 엄청 비싸대.
그건
그래서 엄청 아끼네, 차를. 중국 전기차인가 봐. 이거는 단 걸까? 아니면 기본 옵션일까? 가운데 이거는.
기본 옵션 같은데?
기본 옵션을 이렇게 큰 걸 달아놔? 내장형도 아니고.
근데 내리자마자 나오자마자 불러도 된다고 그랬잖아.
아, 나 그거 못 봤어.
아니, 아까 물어봤을 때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냥 나와서 부르면 된대. 아까 저 시큐리티.
확실히 방콕 가는 4분 달라.
이야, 야, 진짜 뭐지 여기? 와, 이거 진짜.
또 운전기사 아저씨 놀랄라.
왜?
<laughs> 소리 지르니까.
<coughs> 맞아. 얘는 멋지다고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야, 너가 최고다. 네가 갑이다. 야, 네가 갑이다 진짜. 이야, 이게 언제적 차. 젊은 애인데.
469번. 우편함을 찾으세요.
우편함 와서 키를 찾으세요. 키가 왜 이렇게 흉측하게 생겼냐? 오늘은 호텔이 아니고
핀번호가 0412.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
0412 맞추면은 이렇게 키가 나오고요.
키가 나오고.
자, 이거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오, 공작이야?
응.
여기 하면
진짜 이렇게 큰 게 있을까?
뭐 있겠지, 당연히.
진짜 큰데? 2m는 되겠는데?
에이씨, 충분히 있지, 저 정도면. 1529.
이게 뭐였지?
1529.
예약한 게 어디라 그랬지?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아, 15층이겠지?
1529. 1529.
카드키를 도대체 몇 번을 넣는 거야? <laughs>
그게? 아,
보안이 철저하구만.
보안이 뭐 이래?
불 켜보세요. 뜨든뜬. 방 2개짜리. 어우, 아늑하다.
불 좀 켜보고.
방 차이 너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떤데?
어?
야, 뭐야, 이거. 야, 이 방을.
방 차이 너무 나는 거 아니야?
천천히 찍어, 천천히. 너무 빠르면 안 돼.
봐봐.
이야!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야, 이거 뭐 침대 사이즈가 이렇게 커, 이건.
야, 이거 뭐야?
내 방에 씨, 야, 여기 세탁기도 다 있네.
건조기도 다 된대. 다 맞다.
아, 진짜?
건조기 있네.
그럼 빨래방 갈 필요도 없네.
맞네. 건조기가 있으니까.
치앙마이 야경은, 아이씨, 벌레 들어오겠다. 어두워요. 오, 15층. 너무 무서워. 좋죠.
뭘 파나요? 똥냥국수?
어.
맛있는,
국수를 파네요. 김치도 있어? 아니구나. 배추국수구나.
김치 아니야? 빨래 봐. <laughs>
빨래방 앞에 있어. 마사지도.
저쪽, 저 앞에 쪽 가면은 뭐가 있을 것 같아?
저기 뭐가 있어.
아, 배고프다. 아, 반바지 입고 올걸, 씨. 아, 운동화 신고 올걸.
야, 넌 태국만 오면 배고프다 그러더라?
아니, 배고플 때 했었지. 아닌가?
나는 태국만 오면 배가 안 고파.
응. 태국 특산품 창.
창, 제주도 특산품, 한라산. 한라산 좋아요. <coughs> 자, 건배합시다. 자, 입성했네, 드디어. 왔네, 왔어. 치앙마이.
어우, 시원해. 첫 번째 안주. 모닝글로리 돼지 고기. 고기 한 3개 있어. <laughs> 되게 상큼하다.
뭐 해?
한국에 지금 러브버그가 또 장난 아니.
뭐?
러브버그 몰라?
처음 들어보는데?
제주도는 러브버그 없어? 그거 둘이 짝짓기 해가지고 거기에 따닥따닥 장난 아니, 육지 장난 아니야.
햄버거 얘기하는 거?
러브버그.
그게 뭔데?
러브버그.
버그가 왜? 벌레들이 짝짓기해?
벌레들이 파리들이 파리 종류인데 이렇게 둘이 붙어 있어 계속. 근데 그게 수천 마리, 수만 마리. 자, 이제 우리 내일 일정은, 맞다, 내일 골프 치지 참. 내일은 몇 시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 그냥 편하게 자고.
여기 조식이 없잖아.
조식 없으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먹을 데 많으니까 배달도, 이번에 배달도 한번 해보고, 배달 어떻게 하는지 좀 유튜브 찾아서.
근데 어떻게 보면 조식이 좋다는 생각이 들긴 해. 강제로 일어나니까.
근데 나는 어차피 7시 일어나고 수영하고 있을 거야, 내일.
수영장 있어, 여기?
수영장이 170m.
있었나? 아, 진짜? 170m?
응. 제일 커, 제일 길어.
어디, 어디? 아, 옥상 있어?
옥상에 인피니트 풀로 끝내.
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 호텔 잡은 거라니까. 그 수영장 때문에 잡은 거 내가. 중요한 건 사우나가 있어. 건식 사우나하고 다 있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거기,
사우나 있지, 수영장 있지, 헬스장 있지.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난 아침은 포기해도 돼.
나 좋아하는 건. 어?
그거 있으면은.
방도 내 방보다 3배 크고. <laughs> 어, 방 두 개짜리 잡으랬더니 지 방만 크고.
나는 야, 저 작은 방은 안 나오더라고.
<laughs>
야, 네가 큰 방에서 자라.
아, 씨, 그거는 말이 안 되고. <laughs> 아, 싫어, 싫어.
네가 큰 방에서 자라. 또 중요한 거는 저런 방이 1박에 6만 원이 안 된다는 게 대단한 거지. 이 환율에.
근데 치앙마이가 싸다며.
다 싸대, 치앙마이가.
그래서 내일은
얘는 일어나서 렌트카 10시.
전에, 아, 렌트카.
잠깐만.
렌트카를 공항에서
렌트카가 10시인데 그 렌트카를 어디서 받냐면은 그 주차장 1번. 1번 주차장.
주차장 1번.
그러니까 내일 볼트 타고 주차장 1번, 주차장 1번으로 하면은
근데 뭐, 치앙마이 공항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크다고?
아니야. 내가 볼 때 앞에 주차장 커. 그러니까 1번 주차장으로 해야 돼. 그 출국하는데 입국하는 데가 아니고 1번 주차장으로 볼트 지정해서 글로 가서 거기서 렌트카 해서 나오고 10시까지, 10시부터니까 뭐 11시든 12시든 아무 때나 일어나서 천천히 밥 먹고 가면 되고, 그리고 나서 좀 약간 좀 안에 올드타운하고 뭐 치앙마이 그쪽으로 그냥 차 타고 한번 돌고 나서 주차하고 4시 반에 내일 그 골프장 예약돼 있으니까 그거 치고
아, 걸치고, 끝나면은 9시 되겠다. 9시, 10시.
한 4시 반, 5시 반, 6시 반, 7시 반, 8시 반, 9시. 그럼 거기서
어디야, 거기가? 여기서 얼마나 떨어져 있어?
20분?
20분?
여기가
20분이면 20km인데?
아니. 지금 치앙마이 시내에서 제일 가까운 데를 잡은 거야.
아,
제일 가까운 데를 잡은 거니까 아마 20분 갈 거야. 그러니까 천천히 움직이고 내일 어차피 그 구글 맵 찍어보면은 바로 나오니까 몇 분 걸리는지 그거 맞춰갖고 가서 좀 얼리 스타트 해도 되니까 시간 맞춰갖고 일찍 가서 볼 치고 그러고 나서 저녁에 뭐 맛있는 거 먹고 올드타운 한번 들어가 보자고. 여기가 유명한 데가 올드타운하고 님만해민하고 여기 창끌란하고 몇 군데 있더라고.
창끌란이 뭐 하는데요?
이 동네야. 그냥 지역 이름.
아, 지역 이름.
지역 이름. 뭐 구청으로 따지면은 원미구 막 그런 뜻이야 그냥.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 숙소 근처에 뭔가 있는 것도 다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렌트카가 있으면은 진짜 편한 게 우리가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와, 이 동네 이런 게 있구나 저런 게 있구나 그런 거를 파악하고 하기가 편하니까 렌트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렌트카가 손해긴 해. 금액으로 따지면은 볼트가 훨씬 싸니까. 근데 결국은 렌트카 타고 다니는 게 좀 더 많은 걸 볼 수 있고 더 편하게 다닐 수 있고, 저녁에 숙소에 차를 세우더라도 그냥 볼트 타고 다니더라도 낮에 시간이 많으니까 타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그 무조건 렌트카 빌리는 게 맞다고 봐.
그러니까 한번 하고 나니까 이제 쉬운 거지.
어, 어, 어. 운행을 안 하더라도, 아, 빨리 가자, 거기. 그러면은 바로 움직일 수 있잖아. 아, 물론, 볼트도 움직일 수는 있지.
맞아. 어, 근데 그게 완전 틀려.
근데 완전 틀리지.
볼트하고는 완전 틀려.
아, 장 보러 가자, 시장 가자.
개념이 틀려.
그러면 귀찮거든.
어, 아, 시장도 보자. 시장도 보자.
어, 시장도 봐야지.
<laughs> 넌 너무 어색하다.
아니, 이게, 나 어색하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나 들으면은, 어, 괜찮더라고.
안 어색해? 아, 그래?
<laughs> 어.
아,
내가 그, 뭐야, 어디야. 카빈부리 가가지고 그 골프장 소개하는데 말도 진짜 어색하게 했거든?
응.
근데 막상 들으니까 괜찮았어.
어, 괜찮아요. 이게 예를 들어 약간 아니, 아니.
나 깜짝 놀랐어.
괜찮은 게 아니고 풋풋한 맛이 있어.
나는 내 목소리를 상당히 증오하거든. <laughs>
나가 처음에 맨 처음 올리고 나서 내 목소리 듣고 와!
어.
그랬거든. 근데
그러니까 계속 듣고 듣다 보니까, 어,
이게 한 세네 번, 네다섯 번 올린 거를 보고 듣다 보니까 아무 느낌이 없어.
어, 느낌이 없더라고.
근데 이게 희한한 게, 그러니까 카메라를 켜고 하는 것도 어느 순간 되니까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지금 사람 있는 데서 카메라 켜고 대화하는 것도 아무 느낌이 없게 되더라고.
어, 근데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아까 다 찍었어.
나왔네, 위에 수영장. 저 위에서 끝에, 저 끝에까지 다 수영장이네. 맞지? 다 수영장.
170m짜리 수영장.
어, 저 끝에까지 다 수영장이야.
오우.
와, 대박이다. 아싸.
일단은 어저께 유명해 보이는 국수집으로.
멀었었나? 국수집이?
한 100m 안쪽.
야, 나 거기가 어제 새벽까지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안 열었을 확률이 높은데?
안 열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 본인들도 사람인데 뭐 24시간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안 힘들어? 힘들지.
에?
아, 이거 오토바이 렌트를 해주네.
아,
100, 110에서 125cc, 200바, 250바, 150, 400바. Deposit 1000. 요게 신형인지 구형인지 신형 구형 가격 차이인가 봐.
하루에 얼마야?
200바.
어?
하루에 200바.
네, 그럼 되든. 어디? 딱 봐도 맛집의 스멜이 느껴지죠?
아, 여기는 진짜 맛있는 집 같아.
뭐가 맛집이라고?
여기 요거 갈비대가 유명한가 봐. 그냥 국수집이야. 갈비국수집 그냥.
고기가 진짜 맛있어.
비계가 맛있을 것 같아서. 맛있네. 까오카무가 제일 맛있네.
확실히 사진이 많으니까
어? 어.
괜히 맛집처럼 더 보여.
<laughs> 맞아.
<laughs>
냉정하게 판단을 하면은 그냥 그저 그래. 솔직히 그래서 까오카무도 여기랑 맛있는 게 많아. 내가 여기를 다니면 구글 평점으로 5점 만점이면 3.8점. 4점을 못 줄 것 같아. 이것 때문에 한 5점 더 줄 것 같아.
보라색. 왜?
뭐가 안 돼, 핸드폰이.
어?
와이파이가 안 돼. 충전한 거야.
어우, 시원해.
여기는 없나 보네.
물어봐, 없는 거 아니야?
있어. ATM? No, no. 뭐.
아, 그래. 이거는 30일짜리.
30일에 350밧.
예.
저거 320밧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Saturday.
그거는 199밧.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30데이인데? 아, why? 30day?
Yeah, Saturday 199 and then 350.
어.
5G고 아닌 거고 그 차이인가?
다 5G야. 아, 이게 용량이 작은가 봐.
그러겠지?
어, 이걸로 해. 어차피 나 데이터 쓰지도 않는다. 오, 전화번호 여기 있다.
200밧. 30일에 200.
199번.
그러니까 200밧.
어. 이야, 이 심카드 살 때 여권 등록하고 사진까지 다 등록하고 맞는 거 다 신고하나 봐.
그러니까 왜 굳이 여기 와서 하냐고. <laughs>
이것도 다 경험이지.
아니, 그러니까 좋은 걸 알려줘야지.
어.
<laughs> 불편하게 만드냐고 사람을.
다 배우는 거지.
복잡하네.
뭔가 쉽진 않은 것 같아. 원래 이러나? 옛날에 안 그랬는데 그냥 옛날에는 그냥 심카드 꽂아주라 그러면 뒤에 꽂아서 알아서 하더니만, 아, 이제는 심카드 꽂는 게 없구나.
공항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어.
그냥 전화로 했어. 맞아, 나중에.
맞아.
맞아, 전화로 해서 이것도 어디 적어놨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걷는데?
<laughs> 꽂는구나. 그래도 고맙네. 도와준다고.
확실히 치앙마이 쪽이 사람들이 더 친절한 것 같아.
응, 확실하게 그러겠지, 당연히.
보관 잘해라 저거.
어?
보관 잘하라고.
아이, 그 정도는 하지. 저거 못 닦아. 아, 새록새록하네, 이거. 이거 했던 기억이. 야, 맞네. 와이파이? 오, 좋네, 바로.
เป็นไปนี่นะ
확인.
하긴.
업그레이드 했네? 실물카드 없어도 되는 거? <laughs>
외환 서비스, 해외 ATM 출금 서비스.
좋아. 바트. 충전하기. 무단유. 50%. 바트. 금액 입력. 자, 어차피 환전할 거니까 3,000바트.
3천만만 뽑아보는 거지?
응. 어차피 저 뭐 있잖아. 저 환전해야 되니까 이따가. 환전후 충전하기. 응? 확인. F12 이거지?
어.
자, 이거 누르고. Add bank 누르고. 어, 뭐야? Cashier래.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왜 없어, 이게?
<laughs> 캐시 밸런스가 없네.
어? 잠깐, 다시 해볼까? 뭐야, 이거. 아, 씨, 이러면 에란데?
또 어버버 됐죠? <laughs> 아, 맞다고 S12.
S12 맞지? 자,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ATM.
서비스. 이거 맞아 이거.
아니, 오토 뱅크.
이거 맞다고 이거.
어.
맞잖아.
어, 됐다.
영어만 봐, 영어만.
팡팡.
어. 오까이. 빛이 반사하는데? 좀 멀리 가봐. 아니,
뭐가, 이리 옆으로 가봐. 오, 됐다.
다시 하래?
어. 오! 수수료 빵원. 봤지?
어.
아, 대박인데?